오늘은 좋아하면 다 예뻐 라는 책을 읽어볼게요. 일요일 아침에 아빠는 또 늦잠이에요. 은지가 아빠를 깨우러 나섰지요. 아빠 일어나, 나랑 놀이터 가. 아, 알았다 알았어. 참, 아빠가 은지랑 똑같은 인형 생긴 인형 사왔지? 우와, 정말? 은지가 좋아서 폴짝폴짝 뛰었어요. 여기 은지 아빠, 은지, 여기 고양이가 있네요. 하지만 곧 삐액 소리를 질렀어요. 왜 그래? 진짜 똑같잖아. 짧은 곱슬머리, 주름기가 송송난 얼굴, 작은 눈, 누가 봐도 은지와 똑 닮은 인형이 있어요. 엄마가 아빠를 보며 눈을 찡긋. 호호호, 똑같은 어디가 똑같다고. 아이 참, 우리 회사 사람들도 똑같다고 그랬다니까. 아니야, 안 똑같아. 고개를 저은 은지 눈에서 눈물이 또르르 흘러졌어요. 엄마, 엄마고요. 고양이 은지랑 생일 선물 박스 아빠. 은지는 아빠가 사준 인형을 본, 본척 만척하고 다른 인형들만 가지고 놀았어요. 긴 공주님 머리 빗겨드릴까요? 은지가 찰랑이는 인형 머리카락을 빗으로 싹싹. 긴 드레스를 입을까요? 짧은 드레스를 입을까요? 아이 예뻐라. 나도 참 예뻤으면 좋겠다. 은지는 쪼르르 엄마 화장대로 달려갔어요. 짧은 곱슬머리에 엄마 머리핀을 똑딱. 통통한 어깨에 엄마 스카프를 휙. 작은 눈에 엄마 화장품을 덕지덕지. 그리고 거울에 요리조리 비춰보니 아이 못생겼어. 어느 날 아빠가 일찍 퇴근을 했어요. 다른 때 같으면 달려가 반겼을 텐데 은지는 텔레비전에 눈을 떼지 못했어요. 은지도 저 언니들 노래 좋아해? 저 언니들은 진짜 예뻐. 나도 참 예뻤으면 좋겠다. 저녁에 먹고 난 뒤 아빠가 은지 무릎에 앉혔어요. 은지야, 아빠가 사준 인형은 왜 안 가지고 나요? 은지는 셀쭉거리며 말했어요. 몰라, 못생겼어. 아빠는 긴 머리 인형보다 그 인형이 훨씬 더 좋아. 아빠의 보물 은지랑 닮았으니까. 하지만 은지는 입을 꼭 다물고 딴 데만 쳐다봤어요. 텔레비전에 나온 예쁜 언니 백 명보다 은지가 더 좋, 좋다니까. 가만히 있던 은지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좋은 거 말고 예쁜 게 더 좋은걸. 그러자 엄마 아빠가 합창하듯 외쳤어요. 좋아하면 다 예뻐 보여.
아빠가 말했어요. 봐, 엄마는 키 작고 두꺼운 안경을 썼어. 하지만 아빠는 엄마를 좋아하니까. 아담한 키도 빙글빙글 안경도 예뻐. 엄마가 말했어요. 봐, 아빠는 배가 나오고 머리숱이 적어. 하지만 엄마는 아빠를 좋아하니까. 볼록 배도 예쁘고 듬성듬성 머리카락도 예뻐. 엄마 아빠는 정말 정말 은지를 좋아하니까. 눈, 코, 입 어느 한 군데도 안 예쁜 데가 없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예뻐. 은지만 바라보면 너무 좋아서 마음이 따끈따끈해져. 은지만 보면 너무 예뻐서 쪽쪽쪽 뽀뽀를 해주고 싶단다. 아빠가 사준 인형을 꺼냈어요. 그러고는 한참 동안 가만히 쳐다보았답니다. 그날부터 은지는 아빠가 사준 인형을 놀이에 끼워주었어요. 예쁜 인형들과 나란히 앉아놓고 공주님 놀이도 하고 미용실 놀이도 했지요. 아참, 너 이름이 없네. 내가 멋진 이름을 지어줄게. 음, 음. 은지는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생각하다 말했어요. 민지 어때? 나는 은지, 너는 민지. 은지는 민지를 어디든 데리고 다녔어요. 사람들이 웃으며 말했어요. 호호, 저 아이랑, 저 아이, 아이랑 인형 좀 봐. 어머나, 너는 인형이랑 똑 닮았구나. 나는 은지고 얘는 민지예요. 꼬마 인형, 인형 너무 예쁘다. 은지는 으쓱으쓱 기분이 좋았어요. 오늘 은지는 인형들과 소꿉놀이 했어요. 은지가 긴 머리 인형을 들고 말했어요. 난 머리카락이 정말 예뻐. 날씬한 인형을 들고 말했어요. 응, 난 다리가 정말 예뻐. 은지가 민지를 들고 말했으면서 난 내가 좋아. 그래서 다 내가 예뻐. 오늘 읽어준 동화책 어때요? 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